2024년 8월 11일 오후 7시 39분입니다. 오늘 눈여겨봐야 될 종목은 삼성제약이에요. 삼성제약을 한번 좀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얘가 요번에 폭락이 나올 때도 이렇게 지지선에서 버텨줬거든요. 이 정도까지 이렇게 보통은 지금 지지선대를 부수는 게 정상인데 지지선대를 버텼어요. 그거 버텼는데 단 3일 만에 위에 이 윗꼬리까지 물었던 이 물량을 다 털어냈거든요. 그러면 얘는 좀 뭔가 좀 분위기가 약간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는데, 이거 폭락할 때 몇 프로 맞죠? 폭락할 때 12% 딱 털기 적당하죠. 12% 때리고 바로 종가에 7%까지 말아 올렸어요. 말아 올리고 다음날 좀 내렸다가 그대로 말아가지고 여기 지선 1614원짜리 요런 자리 1630원짜리 요 자리를 지켜줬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가려고 하면 1630원을 깨면 안 됩니다. 네. 지선을 꺼볼까요? 여기죠. 얘가 가려고 하면은 1630원을 깨면 안 돼요. 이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졌어요. 거래량이 터졌는데 뭐 많이 터진 건 아니고 역대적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많이 터진 건 아닙니다. 많이 터진 건 아닌데 그래도 약간 고무적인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래서 1800원대 요 라인 밑에까지도 다 정리를 하고 그냥 내려갈 줄 알았는데 안 내려가고 이 윗꼬리 끄는 물량을 얘가 다 지금 정리를 했어요. 물론 얘는 이제 내려갈 거예요. 내려간 게 자명한데 내려가가지고 1630원을 버티느냐, 이걸 지켜봐야겠죠. 예, 1630원 중에서 이게 버틸지 아니면은 뭐 깨고 내려갈지. 깨고 내려가면 손절을 해야 되고, 여기 근처에 와서 양봉으로 종가의 마감을 하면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보는 그런 전략으로 가면은 손실을 크게 보지 않으면서, 괜찮게 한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제가 이거를 지켜보는 이유 중에 하나 더 알려드리면 얘입니다. 얘 때문에 그래요. 얘가 지금 유상증자를 하면서 끌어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즉 이 가격대는 건들지 않겠다는 거죠. 유상증자를 하면서 내려와가지고. 예, 그래갖고 여기 보시면은 요 밑에 밑꼬리선을 꺼보면 이 밑꼬리선 위로 못 올라옵니다. 얘네 둘이가. 그리고 이제 주구장창 내려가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변곡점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이 변곡점이 자꾸 바닥에 대이면 튀어 올라가면서 우상향 차트로 만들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삼성제약을 한번 가져와 봤고요. 이거를 한번 뭐 쭉 장기적인 관점보다는 단타를 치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네, 오랫동안 눌려왔네요. 얘도 한번 해먹었죠. 3,000원짜리를 12,000원 4배를 해먹었습니다. 4배 해먹은 종목이라 보자. 예, 4배를 해먹었네요. 여기 2,000원짜리를 예, 하하, 많이들 먹었네. 크게 한번, 이미 크게 한번 해먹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투하면 안 됩니다. 단타로 치고 나와야 돼요. 예. 제가 봤을 때 여기까지는 좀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아니면은 여기까지 정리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라도 2,400원대까지라도 좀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보면 이제 봉을 많이 세웠거든요. 요 위에 이 물량을 다 빨아 제끼려고 이걸 많이 세웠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가라앉는 거기 때문에 요 밑에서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반응이 나온 거고, 이제 맥시멈 타점으로, 눌림목 타점으로 잡기에는 1630원, 요 근방에서, 예, 요 근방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 예, 이렇게 잡고 손절 손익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3%는 뭐냐면, 내가 이거보다 더 좋은 종목이 있다, 3% 낮지만 뭐 또 가라앉을 것 같고 본인 개인 판단이죠. 그래서 그냥 팔고 나갈 수 있는 종목, 예, 그리고 마이너스 3%면 손절을 해야 되는 상황, 예, 이런 걸 따져보고요. 내가 매수가에 이게 이제 여기서 바로 갈 수도 있겠죠. 아니면 여기서 쭉 내려올 수도 있고, 내려와 다시 또 올라가서 내려 받고 갈 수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하겠다. 그래서 내일부터 뭐 내리면 분할 매수 조금씩 하겠다. 종가마다 분할 매수를 하겠다. 뭐 이렇게 접근하시면은 가장 이상적으로 돈은 뭐 이렇게 좀 덜 되고 적게 벌지 몰라도 가장 이상적으로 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늘 삼성제약을 살펴봤고요. 일단 차트 흐름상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 보통 유상증자를 하면서 떨어져요. 이렇게.
얘는 좀 많이 떨어졌는데, 이래갖고 뭐 파동을 여기서 쳐갖고 이렇게 만들어 올릴 수도 있는데, 얘는 그냥 밑으로 떨어지는 걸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밑에서 거래량을 터뜨렸죠. 윗꼬리를 달았는데, 이 윗꼬리가 되게 중요한데, 이 윗꼬리를 여기서 깨고 손절 분량을 좀 받아낸 다음에 다시 올려가 이걸 튼단 말이에요. 이건 틀고 난 다음에 분명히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는데 어디서 스톱하느냐가 중요하죠. 네, 상당히 괜찮은 주식 차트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 더 볼까요? 제가 이게 다날, 이거 예전에 했던 이 다날 이거는 진짜 좀 약간 실망스럽네요. 이게 좀 올라와줬으면 좋은데 이렇게 안 올라오거든요. 한 번에 올라올 건지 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좀 많이 여기서 좀 움직이다 갈 것 같긴 한데, 좀 애매하네요. 이게 하나의 지금 차트를 깬 상태에서 이렇게 버텨버리면 하나의 이게 거대한 물량대가 되거든요. 매물대. 그러면 이 매물대 위로는 못 튀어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져요. 가면 이거는 어려워지는 종목입니다. 여기 밑에서 다시 차트를 만들어서 올라오기를 그냥 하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예, 그래서 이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뭐 급하신 분들은 어차피 손절을 하고 나가야 될 그런 분위기 같아요. 예. 자, 오늘 삼성제약, 이게 삼성하고 상관없을 건데, 삼성하고 상관없을 거예요. 뭐 삼성하고 뭐 상관있겠습니까? 삼성은 제약 영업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삼성 바이오로직스 빼고는 뭐 삼성제약이라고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뭐 삼성하고 상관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일단 차트가 상당히 좋아 보여서 들고 왔습니다. 얘가 지금 못 올라가는 지역은 1777원을 못 뚫고 있어요. 그러니까 1777원만 가면 맞고 떨어진단 말이죠. 예, 이거를 정리할 수 있는 밑에 강력한 봉이 나와서 뚫고 올라가 줘야 돼요. 예. 지금 이번에 뚫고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제약 살펴봤고요. 날씨 무더운데 좋은 밤들 되시고, 예. 요새 국내장이 어수선하잖아요. 뭐 안 어수선한 적이 없다마는 그래도 요새 또 금투세다 뭐다 해가지고, 예. 벌고 세금 내라는데 내야죠. 나라에서 뭐 벌금 받고 내라는데 사실상 그런 벌금보다도 지금 우리나라는 조세 수입이 엄청납니다. 금투세도 이것도 제가 들려드리겠다는 건데, 차라리 금투세는 솔직히 좀 오반 게 뭐 이런다고 해가지고 뭐 세금 환급해주고 뭐 이런 게 또 뭐 잘 되진 않을 건데, 무조건 벌면 돈 내라고 하니까 사실상 좀 악법 같죠. 악법 같은데 그래도 뭐 대한민국에 살면서 대한민국이 정한 법인데 따라가야 안 되겠습니까? 차라리 제 생각에 그래요. 그냥 뭐 담배값을 한 3배, 4배 올리든지, 에? 아니면 뭐 기름값을 더 올리든지, 에?
왜 그거 주식 해가지고 이제 있는 사람이 훨씬 많은데 그런 사람들이 혹시라도 한 번씩 벌게 되면 그거에 대한 세금을 뜯으려고 하는 건지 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도 뭐 하겠다면 해야 되고 한다면 따라가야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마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